안녕하세요. 짱짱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무실에서 출발해서 천안아산역 리슈빌 아파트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이십구 평인데 최저가 매물이 어, 접수되었습니다. 필로티 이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십구 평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. 아무래도 일 층이니까 그렇겠죠. 여기 가는 길이에요. 우리 사무실에서 단지로. 나무들이 푸르고 예쁘네요. 꽃들도 많이 폈고 이 앞에 조그만 상가들이 있어요. 김밥집도 있고 치킨집도 있고. 요 사거리를 건너면 바로 천안아산역 리슈빌입니다. 여기 점멸등으로 되어 있어서 횡단보도를 통해서 건너가 보겠습니다. 딱 그 단지까지만 갈 거예요. 외부에서만 촬영할 거고 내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아이도 있고 조금 사생활이 침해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외부에서만 촬영하고 오늘 영상 올리겠습니다. 진짜 나무 예쁘네요. 요 지금 제 앞에 있는 동이 천백이 동이네요. 조용한 아파트 단지. 그런데 교통하고 편의성은 다 갖춘 그런 아파트입니다. 쌍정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. 단지 예쁘죠? 조경. 어린이 놀이터도 있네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천백칠 동 일 층입니다. 이십구 평 A타입이고 여기 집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는데 정말 오랫동안 아이 키우시면서 잘 살았다고 합니다. 지하주차장도 있어요. 벌써 아이들이 끝났나 봐요. 중학교 학생 같은데. 천백칠 동으로 바로 갈 겁니다. 단지 조경 예쁘죠? 꽃들도 이렇게 많고 여기는 주민복지센터도 있고요.
여기 왼쪽이 관리 사무실입니다. 놀이터도 있고 그 옆쪽으로 어린이집도 있습니다. 카메라를 너무 올렸네요. 천백칠 동까지만 가겠습니다. 저기 정면으로 보이시는 출입구 왼쪽으로 골프 연습장과 헬스장도 있습니다. 단지 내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고요. 여기 왼쪽에 어린이집 있죠? 지하 주차장이 지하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거의 일 층에 있는 지하 주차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죠? 주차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저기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동일하이빌 아파트인데 그 옆으로 쌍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여기 지하 주차장 입구입니다. 일 층에서 들어가죠. 어, 지금은 사람들이 다 이제 일하러 가서 빈자리가 많습니다. 여유가 있고, 이제 여기가 P층이라고 하는 건데 한 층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보실까요? 여기 P층이 이렇게, 여기가 P층이고 하나 더 내려가면 지하 일 층입니다. 지하 이 층이네요. 이 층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외관을 딱 보시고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여기도 또 운동시설하고 놀이터가 있죠. 운동시설 있고요. 또 의자도 있고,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여기 천백칠 동에 여기 일 층인데 필로티 이 층이죠. 일 층이 아닙니다. 필로티 이 층. 이 집이에요.
필로티 이 층이네요. 일 층으로 되어 있지만 그 앞에 운동시설이 있고 이렇게 의자랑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초등학교하고도 가장 가까운 동이고요. 단지 이렇게 봤습니다. 단지 최저가입니다. 이 제가 실거래가를 봤는데 어, 이십 년 이후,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이후 최근 사 년간 실거래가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. 금방 팔릴 거예요. 빨리 연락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